과거로 돌아간다면 딱 한 가지만.
네, 뭘 바꾸고 싶으세요?
치아 교정. 우리 남편이 아니고 남편 바꾸고 싶지 않고 나 치아 교정. 저기.
저는 에겐남이어서 지금 살짝 이렇게.
아, 나 에겐남 좋아해. <laughs> 우리 남편도 에겐남이잖아.
저 테토녀 좋아해요.
<laughs> 여에스더의 남편은?
저 아닌가요? 저 아닌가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 싱피디.
오늘 완전 화사하게 입으셨네요. 네.
무조건 밝게. 나이 들면 밝게 입어야 돼.
<laughs> 오.
지난번에 누군가가 올리브영에 약간 귀 요렇고
네. 네.
밑에는 아톰같이 생겼는데 성별은 여자인 뭐 그런 거지.
<laughs> 맞아요.
파워퍼프 걸이구나. 근데 지난번에 보니까 한 녀석이 아니고 세 녀석인가?
네.
근데 우리 올리브영하고 콜라보 하는 거라며.
맞아요.
혹시 내가 팝업스토어 가서 판매하는 거니?
아니요, 아니요. 그냥 박사님이 체험. MZ 체험. 저희가 이벤트를 엄청 많이 준비해서 인생 네컷 찍는 것도 있고,
인생 네컷? 누가 찍어줘?
꼭 기계가 찍어주는 거.
사진 네컷 찍고 그 다음에 뽑기.
뽑기하고.
에스더포뮬러 관련 퀴즈 맞추면 lucky draw. Lucky draw 이거 해가지고 탁 던지는 거?
네, 맞아요, 맞아요. 캡슐 안에 뭐 들어있는 거.
파워퍼프 걸이 오래된 건 맞네. <laughs> 요새 이거 공또로로 내려오는 거는 우리 어렸을 때잖아.
맞아요. 박사님 이번 영상 제목 보셨어요?
수총각 해거리 여에스더 꼬시는 비법.
<laughs> 맞아요.
홍 박사님이 제목 지적하더라. 싱아까 이런 제목을 하고는 그래도 가만히 있어, 팩트니까. 근데 나도 홍 박사님이 수총각으로 나한테 장가 오신 건 어렴풋이 알았지만 그날 아주 확실하게 자신 있게 정말 믿음직하게 얘기했잖아.
네. 그쵸.
근데 과연 그게 좋은 것일까?
<laughs> 저희가 글 제목에는 에겐남 해걸과 테토녀 여에스더라고 적었거든요. 혹시 무슨 뜻인지 아세요?
몰라서 물었더니 홍 박사님이 테스토스테론이 많은 남성형 여자를 얘기한다.
오. 오.
그러니까 에겐남은 에스트로겐이 많은 남자. 지금 그렇게 된 건 맞아.
오, 그쵸?
왜냐하면 나 사주팔자나 이런 거 보거나 뭐 관상을 보거나 이렇게 하면 다 나보고 남자래. 남자 위에 남자. 나는 내가 겉모습만 여자고 막 애교 떨고 이런 거는 여잔데 나 뭐 사업하거나 애들 키우거나 이럴 때는 남자인 것 같아.
네. 오.
일할 땐 테토녀, 개인적인 건 애견녀.
얘기는. 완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나 그런 것 같아. 와, 내 다리가 짧잖아. <laughs> 아, 여기 막 사진 찍고 이러는 거구나.
초임계 오메가.
네.
야, 이 박스는 내가 세상에 선택하지 않을 박스다. 하지만 젊은 사람들이 좋아한다니까.
네.
아, 키링?
네.
난 태어나서 키링을 해본 적이 없다.
저 이따가 해가지고 같이 달아봐요. 요즘 유행이잖아요. 이렇게 키링 달고 다니기.
알았어.
여기는 거울도 같이 들어있어요.
뭐도?
이렇게 손거울 여기 안에 같이 들어있어요.
나 테토녀라.
어머.
어릴 때부터도 저희 인형놀이 그런 거 별로 안 했어.
아, 안 좋아하셨구나. 네, 6개 저희 만들었어요.
그럼 제가 여기 서서 상담을 해드릴게요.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지? 여기 뭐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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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럭키 드로우?
네, 대표님 이제 게임을 하셔야 되는데 원래는 저희가 고객님들한테 질문을 드려요.
네네, 어떻게 하면 돼요?
되게 쉬운 거를 질문을 드리는데 대표님은 쉽게 맞추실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저는 조금 다르게 할 거예요.
어렵게 내주세요.
대표님이 만약에 과거로 돌아간다면 딱 한 가지만 바꿀 수 있어요.
과거로 돌아간다면 딱 한 가지만.
네, 뭘 바꾸고 싶으세요?
치아 교정. 우리 남편이 아니고 남편 바꾸고 싶지 않고 나 치아 교정 저기 50대 했잖아. 그러니까 내 옛날로 돌아가면 치아 교정 먼저 한다고. 내가 홍해걸 그럴 줄 알았죠?
아, 대표님 너무 테토녀세요.
어? 나 테토녀 맞는데.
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애견남이어서 지금 살짝 이렇게.
아, 나 애견남 좋아해. <laughs> 우리 남편도 애견남이잖아.
저 테토녀 좋아해요.
<laughs> 자, 홍해걸 씨 바꾸지 않을 거예요.
자,
치아 교정. 요걸 돌려요?
네.
오케이. 몇 바퀴?
한 바퀴 반? 원래
글루타치온 필름 2장!
와!
어머머! 글루타치온 필름 아시죠? 저희가 필름을 통해서 점막으로 들어가게끔 만들었습니다. 딴 얘기는 못하고요. 이거 두 개 다 진짜 필름 맞죠?
아, 네, 맞습니다.
나 이거 갖고 이렇게 다니다가 저기 누군가 오시면 입에 넣어드릴 거예요.
네.
입에.
요즘에 사람들이 조명 필름이라고 부른대요.
이거 글루타치온 안 드셔보셨죠?
저 먹어봤습니다.
아, 먹어봤어요?
네네네.
보통 때는 한 장 이렇게 먹다가 중요한 날, 한 6시간 전에 한 3장 정도 먹으면 그 느낌 아실 거예요. 이걸 꿀꺽 삼키지 말고 혀에 올리고, 혀에 올린 다음에 입천장에 딱 대세요. 그렇게 가만히 계시면 돼요. 이 위에서 그냥 살 높게. 인생 네컷. 결제. 공짜 좋아. <laughs> 야, 나 옷 색상 오늘 잘 선택했다.
네. 진짜.
둘, 셋, 넷. 아니, 그냥 쿨 화이트 할래. 어떻게 해도 똑같네. 내가 피부가 너무 좋네.
<laughs>
어머, 난 너무 잘 나왔다. 파워 퍼플이랑 비슷하게 생겼네.
<laughs>
아, 근데 내가 포즈를 너무 잘 잡았어.
네.
어?
홍대에서만 3만 원이랑 5만 원 이상 구매하면, 3만 원 이상 구매하면 이거 부채도 선물로 주고 5만 원 이상 구매하면 방바구니도 선물로 주거든요. 이게 저희 사이에서 완전 인기예요.
누구 사이에서?
저희 직원들 사이에서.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래서 다들 홍대 와가지고 이거 막 사고 가겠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 저기 살게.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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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내 거 내가 사는데 부끄러워 죽겠네.
선생님 케이스는 뭐가 제일 예쁜 것 같으세요?
다 촌스러워. 아, 직원들이 그 매출 올려줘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대박.
한 개고요.
하나?
두 개고요. 요것도 5만 원이 이제 두 개니까 두 개.
아니, 그 두 개를 찍어야죠.
아, 제가 그냥 확인차 찍는 거예요, 이거. 그러면은 부채 하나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어머, 부채 귀엽다.
제가 말했죠, 부채 귀엽다고. 고르게 해드릴 거예요.
네네. 이미 골랐어요.
이 친구죠?
버블,
아, 근데 이러면 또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재미추구.
1번, 2번, 3번이에요.
3번.
오!
여기 있습니다. 오늘 하필 카라랑 또 맞으신데요?
아, 그럼요. 제가 오늘 이렇게 해서 이걸로 딱 골랐잖아요. 아, 역시. 지금부터는 제 질문에 답을 잘하면 제가 상품을 드릴 거예요.
아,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자, 스피디하게 갑니다.
네.
여에스더의 남편은?
저 아닌가요? 저 아닌가요?
<laughs> 그 몇 살이세요?
맞춰보세요, 대표님.
32?
아, 저 퇴근할게요. 저 퇴근할게요.
그게 아니라 내 남편이 서른 아래면 큰일 나지. 혹시 28?
그 사이에요.
30.
아, 저 퇴근할게요.
잠깐만, 너희 들었지? 29된 총각이 내 남편이 하고 싶다고? 너무 현명한 판단이야.
아침에 너무 피곤해요.
오케이.
푹 자도 피곤해요.
오케이.
이럴 때는 뭘 먹어야죠?
건강검진에서는 이상 없었죠.
네, 없었어요.
아침을 뭐라도 괜찮아.
뭐라고?
빵도 괜찮고 떡도 괜찮고 밥 한 숟갈도 괜찮고.
네. 네.
그걸 먹은 다음에 종합 비타민제를 드세요. 요거 먹고 나면 한 30분 있다가 기운이 나요.
네. 오, 감사합니다.
자, 점심 먹고 나면 되잖아요.
네.
그때 이걸 먹으면 돼요. 그리고 비타민 C 플러스는 그러니까 평소에 먹고 있다가 그냥을 착 먹으면 덜 걸려요.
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저의 선물이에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아니, 이거 하는 거 알 것 같아요, 사실. 주시는 건가요?
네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의 선물이에요. 잠깐만요. 이거 뭐가 있다, 선물이?
이것도 주시는 거예요?
선물이.
우와, 이거 완전 갖고 싶었는데.
이걸 잡으세요.
네.
혀 위에 올렸다가, 혀 위에 올렸다가 입 천정에 대세요. 됐어요?
네.
그리고 빨지 말고 녹이세요. 그냥 저절로. 그래야지 점막으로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비타민C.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저기 천천히 먹고 있다가 더 넣으세요.
잘 먹겠습니다.
빨리 사와야겠다.
너무 잘생기지 않아요?
키 크고.
방금 지나가신 분이 내 스타일이야.
젊은 홍 박사님 같아요.
홍 박사님 저 때 얼굴 너무 말랐어. 저분은 마르지도 않고 뚱뚱하지도 않잖아. 그리고 30살밖에 안 됐는데 눈빛이 왜 이렇게 깊은지.
저도 돼요?
제가 대표니까요. 올리브영점 갔다가 너무 놀랐잖아. 일단은 젊은 친구들이 너무 많고, 두 번째는 외국인들이 진짜 많고, 그리고 강남에서 보기 어려운 미남도 있고, 그치? 우리 애들이 파워퍼플걸 언박싱을 꼭 해야 된대요. 이 안에 선물이 하나씩 들어있다고 하니까 제가 한 번씩 볼게요. 여에스더 오메가. 여기는요, 키링 가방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다니는 건데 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랜덤으로 들어있대요. 그래서 제가 오늘 잠깐, 이거 내가 내 돈 주고 산 거 아니야?
맞아요.
우와! 내가 좋아하는 그 세 가지 중에서 버블즈, 제가 좋아하는 키링이 나왔어요. 와, 아, 이렇게 보니까 좀 귀엽다. 선물이 없는 건 여기로. 색상이 또 다른 거. 이거는 우리 글루타치온 파우치 키링.
너무 귀엽다.
아, 안에 뭐가 많이 들어가는 키링이구나. 이건 한 종류인가 봐. 오케이. 야, 이거 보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이 말이죠. 실제로 글루타치온은 요거 하나 들어있어요. 이거, 그래도 이거 한 달치. 야, 이거는 좀 귀엽긴 하다. 여기는 나 같은 경우에는 사탕, 저혈당에 빠지지 않게 사탕 같은 거나 립밤 넣으면 괜찮겠다. 나도 립밤 때문에 맨날 핸드백을 넣었다 뺐다 해야 되거든. 아, 또 오렌지다. 야, 이 멀티비타민 얘 눈 좀 봐. <laughs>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
네.
어머나, 아, 사람이 이렇게 빠지는 거구나. 멀티비타민 샤샤샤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얘. 아까 그분이 이뮨샷이 엄청 인기라고.
아이, 거울이구나.
네, 너무 좋지 않아요? 손거울?
생각보다 많이 보인다.
네.
너희 아니? 이거 거울마다 거울도 레벨이 있다는 거. 어떤 거울은 뚱뚱하게 퍼져 보이고 어떤 거울은 더 예쁘게 보여. 근데 이게 거울의 퀄리티도 괜찮다. 내 실물하고 되게 비슷하게 나왔어. 우리 이거 이면 샷. 나 아까도 따라라란 따란 따다다단 따단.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먹어봐. 너무 맛있다. 야, 이거 봐봐. 야, 이 거울. 그 유명한 리포솜 비타민C. 오, 이거 키링. 아, 이것도 좀 이쁘긴 하다. 이 사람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어? 얘 봐. 내가 싸워줄 거야. 내가 죽여줄 거야. 이런 표정이잖아. 테토녀인가? 아, 이것도 좀 귀엽다. 나 정말 처음에 이거 봤을 때 저렇게 촌스러운 걸 왜 하냐고 막 그랬었거든. 다른 색상 키링 하늘색. 야, 밀크시슬이 왜 이렇게 귀엽니? 쓰리야 쓰리야 빨리 깨라 이러는 것 같다. 귀엽다 이것도.
필름 안에 이제 있는 캐릭터가 박스별로 조금씩 달라요.
아, 요거.
오, 진짜 다르다.
진짜 대박.
야, 얘는 토끼 토끼 토끼. 오, 얘는 낙괴 착 해서 너무 씩씩하게 보인다. 자, 보자. 이건 우리 제품이 아닌데?
이게 요즘에 또 MZ들 유행이거든요. 랜덤깡. 디즈니 공주 중에 그래도 좀 좋아하는 공주 없으세요?
나는 여기 신데렐라 소라색 드레스를 입은 신데렐라.
네. 신데렐라가 나올 것인지.
얼굴 넓적한 애가 나왔는데? <laughs> 어머, 얘는 이쁘다.
오!
얘 봐봐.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얘가 벨이란 말이지.
네.
어머나 이쁘다. 어떡해.
과연 신데렐라가? 과연?
멍청한 신데렐라다.
잠자는 숲속의 공주.
아.
이쁘긴 한데 이거 그냥 헐리우드 영화에 나오는 얌체 배우 같지 않냐? <laughs> 신데렐라!
오, 대박! 오, 대박! 와, 박사님 진짜.
아, 나 확실히 무슨 영적 키가 있어.
대박! 네.
그냥 이건 진짜 유튜브 재질 타고난.
와. 와. 진짜 대박.
아, 신데렐라가 나왔어. 나 이런 소라색 좋아한다. 와, 너무너무 이쁘다. 자, 너 이거 잘 사왔다. 내가 좋아하는 피규어는 이거 우리 친정어머니한테서 물려받은 건데 나는 이 피규어를 너무 좋아해. 막 단발머리에 비둘기, 이걸 홍 박사님이 깼다는 거 아니야. <laughs> 산산조각이 난 걸 다시 붙여서 나는 이런 거 이제 살 거고, 아, 이제 손녀가 태어나면 내가 이거를 색색까지로 종류별로 내가 사주겠어. 와, 어릴 때도 안 해본 걸 지금
오, 딱이다.
여기다가 이것도 또 하는 거지?
네. 이렇게 힘 줘서 열고 어디다 거실 건가요?
여기요.
이쪽에.
네, 이쪽으로 좀 오고.
아, 귀여워. 앞뒤로 캐릭터가 있어.
이뻐?
네.
괜찮아? 자, 그럼 여기하고 나 중간중간 내 립이 어떤지 봐야 되니까 나 요 거울을 선택하겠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버블스고, 그 다음에 여기는 핸드크림, 그 다음에 여기는 네.
딱이다, 딱이다.
보자.
박사님 진짜 완전 MZ 같아.
아, 정말?
<laughs>
우와, 딱이다.
너무 귀엽다.
아니면은 보통 때는 맨날 이거 열어야 되는데 이제는 요것만 딱 해가지고, 어머, 봐봐.
네. 응.
거울은 바로 이렇게도 볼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저기서 멋진 사람이 오면 어? 이렇게 하는 거. 와, 여기 봐봐. 우리 직원들이 이거 너무 좋아한다고. 파워퍼플의 장바구니. 우리 직원들이 엄청 가지고 싶다고 해서 제가 이거 받으려고요. 5만 원 이상부터 준다 그래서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우리 몇 개 받았지? 여섯.
저희 7개 받았어요.
이렇게 어쨌든 40만 이상 내가 썼나 보다.
네.
개인적으로 나는 장바구니는 없어도 돼.
네.
<laughs> 그 다음에 아, 잠깐, 아까 이거 다 얼음 녹겠다. 너희 뭐 시켰잖아.
이게 그 망고 자몽 사고예요.
일단 한번 나도 try 해볼게. 나는 망고 자몽이 들어가 있는 사고.
이렇게 너무 기대돼요, 박사님 리액션.
나를 기분 좋게 한다면 먹을 수 있지. 근데 맛이 없기만 해봐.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더라고요.
오, 이거 맛있다.
오, 대박.
오!
잠깐만. 이거 맛있다. 뭔가 좀 든든하다.
오.
지금 오후 4시, 5시 때 배고플 때. 약간 자몽이 들어가니까 상큼한 맛이 추가가 되면서 사고가 알알이 들어오는 느낌이. 광고 하나 찍어야겠다. <laughs> 나 태어나서 이런 언박싱 처음 해보고 집에 오면서도 누리가 왜 나한테 이런 걸 시키려고 할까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해보니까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 같고 촌스러워 보이던 퍼프걸이 갑자기 <laughs> 귀여워 보이고, 아야, 나 누가바에 꽂혀가지고 하루에 누가바 7개 먹었는데 이제 이거 꽂혀가지고 이제 계속 먹으면은 나 이제 겨우 살 빼가지고 옷 좀 들어가려고 하는데 다시 돼지 되겠다. 고생 많았다.